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매혀기입니다.
태어남입니다.
네, 자 오늘은 제 주변에서 광동어와 중국어의 차이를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야, 서울말 알아듣고 부산말 알아듣고 우리 그냥 얘기하듯이 조금 다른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과연 조금 다른 건지 오늘 광동어와 중국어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오늘은 제가 엠씨를 맡아서 간단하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를 중국어로 大家好, 광동어는요?
大家好.
<laughs> 네, 간단하게 자기를 소개할 때는 안녕하세요, 저는 태어남입니다. 你好,我是 태어남. 광동어는요?
你好, 我係 야매혀기.
와, 굉장히 화가 나 있는 것 같죠? 네, 밥 먹었니를 간단하게 안부 인사 할 때는 你吃饭了吗. 광동어는요?
你食咗飯未啊？
굉장히 발음이 굉장히 딱딱하죠? 뭐 여자나 남자나 예쁘다, 잘생겼다 이 칭찬을 할 때는 漂亮,
好靚啊！
帅,
好靚仔啊！
잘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는 중국어로 辛苦了辛苦了. 광동어는요?
辛苦晒啊，辛苦晒你啊，辛苦晒。
네, 다음은 잘 가라는 말을 중국어로 再见.
再再見啦，再見啦，再見啦你。
광동어. 예, 그리고 숫자는 얼마나 중국어랑 광동어랑 다른지 한번 세어볼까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으아, 이미 장족의 발등을 했구만. 오케이.
십. <laughs> 네. 그리고 광동어는 어떻게 되나요?
광동어요? 야, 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예, 굉장히 빨라서 뭐 알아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준비한 거는 다 끝났고요. 네, 마이크 넘겨드릴게요.
네.
<laughs>
네, 아, 근데 태어남이 엠씨를 보느라 오늘 긴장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았고, 저희가 중국어, 야매 중국어 일, 이, 삼 탄을 하는 동안 지금 비록 성조는 정말, 정말 저보다 더 야매지만 이렇게 조금을 알게 됐다는 거에 일단 박수 한번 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많이 달라요. 이렇게 많이 다르고 오늘도 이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는 중국어로 뭐예요?
谢谢.
광동어로는 多謝晒,多謝你,多謝,多謝, 唔該 입니다. 감사합니다.
가, 감사합니다.